우리 뉴발란스님의 7번째 전탈 도전. 미호님 팬이지만 전탈을 잘 못 뽑는 우리 미호님께 차마 맡길 수가 없어서 오늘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네, 모두 이 사실은 좀 비밀로 해주시고, 팬은 팬이지만 이런 실질적인 <laughs> 아, 네, 미호님 팬 인증. 보니까 미호 리셋 7. <laughs> 미호 리셋 7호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일단 미호님 팬인 건 인증. <laughs> 네, 탈 것이 너무너무 안 나와서 괴로워하셔가지고 오늘 저한테 가지고 와주셨어요. 펜리르 주세요. 아, 전탈 안 주면 지상렬. 뭐라고요? 아니 이건 뭐죠? 아이디가 왜 이렇죠 선생님? 아이디가 <laughs> 펜리르 가진 갖고 싶은 거죠? 일단 우리 본주님 취향 갖고 싶은 거 펜리르. <laughs> 원래는 제가 미래의 계곡에서 또 수많은 성공을 이루어냈는데 최근에 지금 떠오르는 배산임수가 있죠. 아주 명당 중에 명당. 여기가 배산임수입니다, 여러분. 배산임수. 아무한테나 안 알려주는 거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소문내지는 말아주세요. 여기 지금 강이 흐르고 있고 보시면 여기 뒤엔 또 산이에요. 여기 지금 마을도 보이고 통나무도 있죠. 여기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 아, 샤머니즘 신봉자라고요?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별의 기운이 심상치 않아요. view가 장난 아니죠 그냥. 우리 본주님 캐릭 한 번만 참 훑어볼까요? 4.3. 오, 이야. 오, 7 노퉁에 일단 아크세요. 소서리스. 2열. 이야, 이거 너무 부럽다. 오, 장비는 이렇게 깔끔하게. 아! 1강 불편. 안드바리가 왜 이렇게 비싸요? 아, 그래서 1강이구나. 야, 저거 2강 만들려면 <laughs> 허리 휘겠다. 아, 여기 헤임달 6서버예요? 이야, 여기 헤임달 6이래요, 여러분. 미결 625. 여기가 축섭이거든? 위그드람은 또 싸다. 아, 세공석은 아직 나쁘지 않아. 이거 얼른 사세요, 얼른. 이거 나빼. 저희보다는 싸네요. 아무튼 이거 조만간 2강 되시길 바랄게요. <gasps> 아니, 이분 인벤토리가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던전 노가다 하시는 것 같은데? 주문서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뱀던을 하신 건가? <gasps> 슬록 스테이크 먹고 배 터져 죽겠다 진짜. 웬일이니. 이분 보니까 노가다 엄청 하시는 것 같은데? 순줌이 46,000개인데 <laughs> 은총 5,000개. <laughs> 노가다 이거 뱀던 하셨네. 잠깐만 업적 가면 해야지. 15,000번 하셨는데요, 파티 던전? 와, 난 1,400번밖에 안 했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파티 던전 15,000번 클리어해서 지금 업적 완료되셨습니다. 대박이죠? 그거 뭐야, 던전 장인이셔. 미호님이랑 코드가 맞네요. <laughs> 저랑은 좀 코드가 안 맞네요. 전 저 정도는 못해가지고.
자, 오, 풀리고 있어. 전압은 있으시고, 자, 요 정도 지금 장판 깔린 상태입니다. 자, 탈 것. 아, 아직 전탈이 없으세요. 아, 오늘 요거 지금 할 거거든요. 몇 번째 도전인지 볼까요? 7번째. 어머머머머. 7번 동안 안 나왔어. 이제 좀 나올 때 됐다, 그러면. 가자! 진짜 열심히 하는 분이신 것 같고 탈 것 나왔으면 좋겠네요. 리셋도 상당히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어? 전압도 있네요? 아, 이거는 혹시 미호님한테 맡길 건가요? 전 탈 것만 누르면 <laughs> 될까요? 어떡하지? 이거 제가 눌러도 돼요? 아니면 전 탈 것만 할까요? 전 탈 것 장인이니까. 아니, 본주님이 맡겨준 건 탈 것이거든. 욕심 부리지 마 이러네. <laughs> 왜? 아, 순서가 고민돼? 오케이, 오케이. 해도 된대. 아니, 순서는 당연히 아바타 먼저 가야지. 아니, 뭘 퐁퐁을 풀어요. 야, 이거 그라니 그만 타자. 와, 이거 다 방어야? 지금 합성할 게 보니까 그냥 one shot one click인데? 맙소사네. 아, 뭔가 좀 망치질이라도 연습을 좀 하고 갈게요. 딱 5번만 할게요. 한번. 손 푸는 중이에요, 여러분. 준비 운동. 전탈부터 해달라고요? 아, 전탈. 잠깐만요. 아, 손 풀고 있는데 3번만 더 할게요. 잠깐만요. 하나. 제 건 실패하셨죠? 이러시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갑자기 지금 본주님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시는 거죠? 누구세요? 아, 좋아요. 자, 손은 지금 풀었고. 자, 우리 본주님은 전탈! 오늘 전탈부터 하겠다고 하시네요. 자, 전설업. 자, 과연 뭐가 나올까? 자, 우리 뉴발란스님. 3, 2, 1, 전설! 가자! 가을이 나왔어. 있는 거. <laughs> 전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축복? 자, 아바타로 한번 갈게요. 자, 아바타로 한번 <laughs> 멘징해봅시다. 가자! 아바타가 뜨려고 그러나? Ready go! 눌렀어. 잠깐만, 근데 탈것 실패한 이후로 본주님 채팅이 없거든요. 혹시 여보세요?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 선생님 보고 계시죠? 본주님이 지금 채팅 하나도 안 치고 <laughs> 계시거든요. 선생님? 아, 네, 보고 있어요. <laughs> 아, 네네, 감사합니다. 후회가 밀려오냐고요? 아씨, 그냥 미호님한테 갈걸 <laughs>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기다려봐. 제가 요즘 또 아바타도 조금 뽑아요. 포기하긴 일러요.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요. 울고 있다고요? 그 눈물 닦으세요. 자, 이제 아바타 한번 뽑아볼게요. 자, 우리 본주님의 10번째 전설 아바타 도전. 3, 2, 우원 전설 가자! 짠! 아! <laughs> 그렇지! 어머! 난나 나왔어, 난나! 선주님, 봤죠? 봤지, 봤지? 아, 축하드립니다. 아, 순서 이러시네. <laughs> 근데, 야, 역시 배산 임수. 10번째 도전에 이거 아바타 성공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전설 아바타 오늘 가져가셨어요. 성공했습니다. 아, 역시 성공은 언제나 짜릿해. 아, 네, 알겠습니다. 확정! 으아! 아, 위치 저장이요. <laughs> 맛집 추가요. 명당 배산 임수라고 제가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다음에 또 뽑길 바랄게요. 축하드립니다.